내 동생 어디있어네 <laughs> 동생도 지인생 지가 선택한 거야. 저도 건달로 크고 싶습니다. <laughs> 지금쯤 아마 사지가 디서가디서 어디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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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나도어날엔어람 죽이자고 너랑 같이디운거아니었어나한어는형어디있잖디 <laughs> 어? 브라더. 어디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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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아치야? 너뭐 하는? 나는 아무나는 알아? 뭐라도 성공만 되는 거 아니야? 양식 같은 거못구었지너 나가! 내가 아무리 세상에 맞추려고 해도 안 돼. 그러느니 차라리 세상을 나한테 맞추는 게맞지 아주 내 이름이 이 바다 확실히 뜬다. 야, 너는...